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제주반도체고요. 자, 제주반도체는 오늘 0.97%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약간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사실 오늘 33,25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약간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중요한 거는 현재 새로운 신고가인 35,000원 박스권 상단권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저 어제 단기 추세선을 다시 돌파를 하면서 상승한 부분이 있고요. 오늘 상승폭이 크지는 않지만 단기 추세선 위에서 마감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3만원 위에서 매도 물량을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은 따지고 보면 3만원에서 35,000원 구간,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하는 그런 구간이란 이야기고요. 이 매도 물량이 소화가 끝나게 되면 새로운 신고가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제주반도체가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출하 바람을 타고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출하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소비 전력이 낮고 크기가 작은 메모리가 필수적입니다. 자, 이 분야에서 국산 팹리스 업체인 제주반도체가 중국 첨단 산업의 핵심 공급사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제주반도체는 현재 중국 시장에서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등 현지 업체들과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과거에 경쟁을 하던 마이크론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 이후에 중국향 공급이 사실상 중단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주반도체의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주반도체에 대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은 만들어진 상황이고, 자, 물론 저점에서부터 한번 크게 상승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소화 구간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단기적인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는 다음 상승을 위한 새로운 신고가의 영역으로 다시 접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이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습관을 항상 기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다음에 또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이 분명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명하게 일전에 고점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게 된다고 하면, 자, 이 박스권 구간을 여러분들이 버텨야 되는 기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나중에 추세 전환이 되고 단기 추세선 위로 올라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그리고 손익비가 좋은 자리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고점에서 매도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저점에서 다시 제주반도체를 매수를 한 상황이고 현재 7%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 주에 신고가로 다시 한번 터치를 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장중에는 제가 매도 타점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도 타점과 제가 생각하는 매도 타점 한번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주반도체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DYP 136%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HM넥스도 71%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제가 개발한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5%대에서 10% 정도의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마감 현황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최소 10%대에서 20% 정도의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조건 검색식은요, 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테스트를 다 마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90%가 넘어가고 있는 그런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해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제주반도체라고 적어주시고요. 매도 타점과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5분 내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위에 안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신고가를 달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35,000원 박스권 상단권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는 매도하는 습관을 항상 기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중에 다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고점에서 매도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여러분들이 버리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줄어드는 거를 최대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다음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을 잡느냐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이야기고요. 무료정보방에서는요, 3개월에서 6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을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가 고점에서 최대한 매도를 하실 수 있는 매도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자, 주식은 안 팔고 장기 보유가 기술이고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5년간 10년간 장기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다 헛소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기 보유는 6개월에서 1년이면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요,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년 동안 10년 동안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 종목을 잡아서 300%, 500% 목표를 잡아서 대폭등이 나왔을 때 무조건 매도를 치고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하게 되는 하면 100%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그동안 수익 본 거 다시 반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계속 장기로 5년 동안 10년 동안 끌고 가야 된다라는 헛소리는 무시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한미반도체 차트인데요. 엄청난 대폭등이 나온 이후에, 자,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그대로 파동 시작 지점까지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한미반도체는 좋은 종목입니다. 미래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신고가를 달성을 하는 데까지 여러분들이 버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상승세가 시작이 될 때 여러분들이 잡으셔도 늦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고 시간 버리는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한두 개가 아니란 이야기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설거지를 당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목표가를 찍고 나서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습관을 여러분들이 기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에 2026년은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사상 최고치의 대폭등이 나오게 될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마지막 기회의 시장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무조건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놓치시지 않게 종목명과 매수가 다 찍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정답지를 그대로 받아만 가시면 됩니다. 자, 사실 불장에서는요, 대폭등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자, 과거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에코프로는 2만 프로가 상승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 한미반도체는요, 8000%가 급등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500만원 가지고 5억 원을 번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사실 여러분들이 로또 당첨 확률은 굉장히 낮은 상황이지만 이런 대박 종목은, 대폭등 종목은 분명하게 시장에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 코스피 코스닥 불장에서 이런 시장에 돈을 못 벌면 그건 정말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돈을 버는 거는요, 당연한 이야기고요. 얼마나 강력한 종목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얼마나 늘어나느냐, 강력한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크게 벌 수가 있는 종목 두 가지를 가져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1월 말 정도에 조선 관련 수주 계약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3년간 바닥권에서 매집 이후에 이제 추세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골든크로스 시작 이후에 계단식 본격 상승이 시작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소 500% 이상, 그리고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바닥에서 잡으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1월 말에 삼성 로봇 관련된 계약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2년 동안 바닥권에서 매집이 끝난 부분이 있고요. 최소 300% 이상 빠르게 상승할 수가 있는 종목. 자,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잡으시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분기가 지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흐름만 잘 탄다라고 하면 대폭 등의 기회에 대박 낼 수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똘똘한 종목 두 종목만 가지고 있어도 대박 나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놓치시지 않길 바라고요. 로또보다도 이 종목 사는 게 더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반드시 여러분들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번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수 매도 타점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을 적어주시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받으실, 그리고 무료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5분 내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